네, 55쪽에 37번 문제 봅시다. 나머지 정리니까 당연히 딱 보고서 요식을 x-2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10이다. 자, 요거는 준영아 한 줄로 요약하면 뭐야? 뭐 계속 봐, 똑같은 거를. 이 fx 플러스 gx를 x-2로 나눈 나머지 이걸 어떻게 표현해야 돼?
2 fx 플러스 gx는 2.
헐.
아니에요?
자,
와, 씨.
하연이가 얘기해주세요.
V 플러스 G 2는 10.
F2 플러스 G2. 그렇지. 이렇게 써야지. 맞니, 준영아?
네.
그럼 너 이거 해봐. 자, 요거를 x-2로 나눈 나머지가 58이다. 얘는 뭐야? 식으로 표현하면
G 아니 F2 제곱
F2의 제곱
G2의 제곱은 58.
플러스 G2의 제곱. 그쵸? 그게 얼마다?
58.
58이다. 그쵸? 요 상태죠. 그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자, fx, gx를 x-2로 나눈 나머지. 자, 승민아, 이거는 뭐라고 표현해야 돼?
FG.
그치. F2, G2 얘가 얼마인지 찾아라, 이런 문제죠. 그쵸? 네. 그러면은 당연히 우리는 뭐가 생각나요? F2와 G2의 합과 제곱의 합을 가지고 곱을 찾는 거니까 얘는 곱셈 공식 변형으로 풀어야지. 그치? 네. 그래서 조금 우리가 편하게 보기 위해서 얘를 그냥 A라고 하고 얘를 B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식은 뭐냐면 A 플러스 B가 10이고 그리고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58이다. 요 상황에서 자, 얘네들의 곱이니까 AB를 찾아라, 이런 상황이죠. 그쵸? 네. 그래서 당연히 우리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서연아 어떻게 변형되죠?
A 플러스 B 제곱 마이너스 2AB.
그렇죠. 요렇게 변형된다라는 걸 활용해서 집어넣으면은 58은 10의 제곱 100 마이너스 2ab 이렇게 되니까 지연아 ab가 얼마일까?
21.
그렇죠. 21이 되겠죠? 그리고 그게 바로 내가 찾고 있던 F2 곱하기 G2가 되는 거니까 답도 그러면은 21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fx를 x-1로 나누었을 때 몫이 qx라 했으니까 fx는 x-1 곱하기 qx 그리고 나머지 5. 그 다음에 qx를 2로 나눠 x-2로 나눈 나머지가 10이다. 그럼 이거는 뭐 q2가 10인 거고요. 자, 그러면 이때 fx를 얘로 나누었을 때 fx를 x-1 그리고 잠깐만요. Fx를 쟤로 나눈 나머지를 ax 플러스 b라고 했을 때 여기다 그러면 x-2 한 다음에 여기다가 q prime x를 넣고 플러스 ax 플러스 b를 넣을까요? 여기를 q1x라고 할게요. 위에 거랑 다르니까. 자, 그럼 요렇게 놨을 때 <clears throat> 우리가 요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Qx를 요걸 요렇게 가볼까? 이 qx를요. <clears throat> 자, 밑에처럼 쓰지 말고 요렇게 쓸게요. 자, 이렇게 쓰지 말고 이 q2가 10이다 있잖아요. q2가 10이다 이렇게 써서 끝내버리지 말고 요걸 요렇게 한번 써볼게. Qx를 x-2로 나눈 나머지가 10이다 그랬으니까 이 qx라는 녀석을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쓸 수 있죠. x-2로 나누었을 때 몫이 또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얘를 얘로 나눈 몫. 그래서 그 몫을 우리가 q 다시 x 이렇게 써볼게요. 그리고 나머지가 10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러면 요 qx 자리에다가 요거를 대신 갖다 집어넣어도 되잖아. Qx랑 이거랑 똑같은 거니까. 네, 그래서 qx 자리에다 얘를 그냥 갖다 집어넣으면요. 자, fx가 어떻게 되냐면 x-1 하고요. 이렇게 돼서 x-2 곱하기 q 다시 x 플러스 10 그리고 플러스 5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내가 이 x-1이라는 괄호를 분배를 쓱 쓱 시켜주면 얘를 자, 이렇게 쓸 수 있죠. x-1, x-2 곱하기 q-x 플러스, 자, 얘가 10에 곱해지니까 10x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인데 요거 있으니까 이렇게 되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 이 마지막 식을 잘 보면 결국 끝에 나온 얘가 뭐예요? 얘가 문제에서 원하는 그 나머지 아닌가? 그치? 왜냐면 지금 x-1, x-2로 나눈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요 10x-5가 문제에서 원하는 요 나머지 ax 플러스 b가 그대로 되겠습니다. 그죠? 네, 그래서 a 값이 10인 거고 b 값이 마이너스 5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고, 그럼 3a 플러스 b는 얼마죠?
25가 되나요? 그래서 요렇게도 풀 수가 있겠다. 그래서 요런 방식으로 접근해야지 더 간결하게 풀리는 문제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풀이도 생각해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리 중에 3차식으로 나누는 것에 관한 문제인데, 자, 우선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눴으니까요. 요렇게 있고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x 플러스 1. 자, 그 다음에 x-2로 나눈 나머지가 4라 그랬으니까 준영아 이거 한마디로 줄이면 뭐야? <clears throat> 요걸로 나눈 나머지가 4다. 뭐가 4라는 거야?
F 2는 4.
F. 그쵸. 이렇게 한 줄로 줄여버릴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두 가지 써놓고 이제 우리가 메인식이죠. 메인식 fx를 x-1의 제곱 그리고 x-2로 나눴을 때, 자, 뭐 q1x라는 몫이 있을 거고 그 뒤에 이제 나머지 rx가 있을 거다. <coughs> 자, 그런데 서연아, 이 나머지 rx는 우리가 정확하게 몇 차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2차식, 그치? 3차로 나눴으니까 얘는 2차식. 그러면 보통 우리가 2차식을 나타내는 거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나타내잖아. 그치? 근데 이거 지난 시간에도 우리 맨 마지막에 끝날 때 풀었잖아요. 이 a, b, c를 이 상태대로 놓고서 구하려고 그러면 구해져, 안 구해져? 안 구해져요. 그래서 우리는 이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조금 더 다른 모양으로 좀 바꿔줘야 되는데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이렇게 생각했었죠. Fx가 요 덩어리와 요 덩어리의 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앞에 있는 덩어리는 x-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재현아, 나머지가 생길까 안 생길까? 이 앞에 있는 덩어리는, 이 앞에 있는 덩어리를 내가 x-1의 제곱으로 나눈다면 나머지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안 생기죠. 그렇다면 저 여기 위에 식에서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이런 나머지가 생긴다 그랬잖아. 이 나머지는 그럼 여기서 생긴 나머지가 아니니까 여기서 생긴 나머지인 거죠. 네, 그래서 우리는 이 뒷덩어리에 대해서 <clears throat> 얘를 rx를 x-1의 제곱으로 나눈 나머지가 여기에서 나온 요 나머지 x 플러스 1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또 rx를 얘로 나눴을 때의 몫은, 혜원아, 몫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어디요?
이 rx 얘를 얘로 나눈 몫 a, 그쵸?
A.
상수 a라고 볼 수 있죠. 얘 최고차항의 계수 a. 그래서 몫을 a다 이렇게 쓰면은, 그러면 우리는 이 rx를 요렇게 적을 수 있겠네. Rx는 x-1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 몫이 a, 나머지가 x 플러스 1. 이렇게 생긴 애가 rx죠. 그쵸?
자, 그래서 우리가 아까는 ABC였는데 지금은 A만 찾으면 되는 상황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A는 그럼 어떻게 찾을 거냐면 우리가 아껴놨던 조건이 하나 있죠. F2가 4다. 자, 민영아, 여기다 X자리에 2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clears throat>
1
앞에 덩어리는 어떻게 돼?
사라져요.
다 사라지죠. 다 빵으로 가고. 자, 여기 요거 RX인데 RX만 남았는데 여기 X자리 얼마 넣을 거야?
2
2 넣는 거죠. 그쵸? 결국 F2는 R2하고 어때? 똑같은 거야. 그쵸? 근데 F2가 4였으니까 R2도 4인 거죠. R2도 4라는 사실을 여기다 대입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R2를 구해보면 R2는 A 플러스 3이고요. 얘가 4니까 A는 1이 되겠죠. 그쵸? 이렇게 해서 RX가 완성이 됐고요. 여기 지금 요 자리가 1이라는 거니까, 요 자리가 지금 1이라고 찾은 거니까요. 이걸 그냥 쫙 전개시켜버리면 RX 나오겠네요. 자, RX는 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나요? 그쵸? 요렇게 해서 나머지를 구할 수 있겠다. 조금 복잡한 문제였지만 우리가 벌써 이거 한 3문제, 4문제 정도 풀어봤거든요. 수업 시간에. 그래서 다음번에 만났을 때는 이제 여러분이 스스로 풀었으면 좋겠다. 요게 그 개념원리 <clears throat> 51쪽이었나? 네, 51쪽에 있는 유형이죠. 51쪽에 있는 3차식으로 나눌 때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자, 서연이가 얘기한 풀이 그대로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요 놈을 요걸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다 그랬으니까 거기에서 우리는 px 플러스 1은 자, 이거 인수분해해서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2 그리고 qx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3. 자, 이렇게 써주고, 자, 재현아 아까 x자리에 뭐 넣어보자 그랬죠?
2랑 마이너스
그렇죠. 요 부분을 0으로 만들고 요 부분을 0으로 만들어야 나한테 유용한 내가 쓸 수 있는 식을 얻을 수 있으니까, 자, x에다 2 넣어볼 거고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어볼 겁니다. 그럼 2 넣어보면은 p3이 되겠죠? 그리고 이거 다 날아가죠. 이렇게 0으로 날아가니까 요거 마이너스 3 되고요. 마이너스 2 집어넣어도 마찬가지. 그럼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p 마이너스 1 되고 날아가고 요렇게 되죠. 그렇죠? 자, 그럼 이렇게 두 가지를 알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내가 이제 궁금한 요 식으로 돌아가서 그럼 여기 x자리에다가는 당연히 뭐하고 뭘 넣어봐야 되겠어요?
3.
그치? 내가 알고 있는 게 p3이랑 p-1이니까, 그쵸? 요 식에다가는 내가 x자리에 3 한번 넣어보고 x자리에 마이너스 1 한번 넣어보고 요렇게 넣어봐야 되겠죠. 그쵸? 자, 그럼 민영아 여기다가 x자리에 3 집어넣었어. 그럼 p3은 어떻게 돼?
어, P3은 9 빼기 3
9 빼기 3 빼기 1이니까 5가 되겠죠?
5.
5 곱하기 3a 플러스 b죠.
네.
그리고 거기다 플러스 2 이렇게 되는데, 근데 아까 전에 P3이 얼마랬어요?
5요.
P3이 5랬어요?
3 마이너스 3이요.
P3이 마이너스 3이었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놓으면은 조금 정리하면은 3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1이다 이렇게 정리해 놓을 수 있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1도 넣어볼게요. P 마이너스 1 하면은 하윤아, 그럼 얘가 얼마가 되죠? 얘가?
마이너스 1.
요게 1이고, 그죠? 요거 마이너스 1 들어가면은 플러스 1 되고 이렇게 되지 않나요? 그럼 얼마야? 1이죠, 1. 그치? 그럼 1 생략해도 되고, 자, 여기 x자리에 마이너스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겠고, 뒤에 플러스 2 붙이면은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조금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5다 이렇게, 그치? 자, 그래서 서연아, 이거 계산하니까 ab 뭐 나왔어요?
A가 1 나오고 B가 마이너스 4.
a가 1 나오고 마이너스 4.
네.
네, 그쵸. 자, 그럼 요렇게 나왔으니까 50a 플러스 b 얼마니? 46인가요? 46, 그렇죠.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다. 그래서 나머지 정리를 잘 이해하고 있다면 우리가 x자리에 얼마를 넣어야 될까를 계속 생각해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적절한 숫자를 넣으면 이제 풀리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40번 문제였고요. <clears throat> 자, 민영아, 일단 fx를 얘로 나눴잖아. 너 뭐라고 시작할 거야, 그럼?
이거요.
뭘 고민해. fx는 한 다음에 어떻게 써야 돼?
X QX 가 아니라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플러스가 아니라 곱하기
플러스? 허허. 얘로 나눴잖아. 얘로 나눴으면 얘한테 누굴 곱해야 돼?
나머지
나머지를 곱한다고요?
아니라 몫이요.
몫이 뭔데?
QX
QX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
더하기. 이거는 뭐 생각하고 이럴 게 아니라 그냥 뭐 쭉 읽으면 나와야죠. 그럼 여기다가 민영아 얼마를 대입하고 싶어요?
어 1.
1. 자, x에 1부터 넣어봐. x에 1 집어넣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
앞에 게 사라지죠.
앞에 게 사라지죠. 그러면은 f1은 이렇게 되고 이거 다 날라가죠. 이거 다 날라가고 얼마가 돼?
X제곱.
아, 여기는 1 안 넣어요?
아, 3이요.
3 되죠. 그쵸? 자, 그 다음 또 x 얼마 넣고 싶어요?
2요.
2 넣고 싶죠. 2 넣으면은 f2는 어떻게 돼요?
7.
얼마?
7.
7이요. 그쵸? 그 다음 또 x에 3도 넣고 싶죠? 그럼 f3은 어떻게 돼요?
13.
13. 자, 이렇게 세 개 딱 구해놓고 가는 거지. 그럼 그 다음으로 자, f6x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rx다 그랬으니까, 자, 민영아, 이건 뭐라고 쓸 거야?
F6x는 6x제곱 마이너스
근데 이제 이걸 이제 쓸 건데, 이거는 뭘 해서 쓰는 게 좋을까요?
그거요. 인수분해.
인수분해 해서 쓰는 게 좋겠죠. 그러면 2, 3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이렇게 되니까 뭐라고 쓸 거야?
2x 마이너스 1, 3x 마이너스 1 곱하기 qx
그리고 그치. 근데 아까의 qx랑은 조금 다른 qx니까 이렇게 쓸게요. 그리고
플러스 rx.
그치. 근데 이 rx는 몇 차식일 거야?
2차.
응? 몇 차?
1차.
왜?
그러니까요. 이게 그 3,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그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1차식으로 돼야죠. 그죠? 1차식. 그래서 1차식 ax 플러스 b라고 쓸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민영아, x자리에 어떤 숫자를 넣어야 되겠어요?
2분의 1이요.
그렇지, 그렇지. 2분의 1을 넣어줄 거고 또 하나는 뭐 넣어야 되겠어요?
3분의 1.
3분의 1 넣어줘야 되겠지, 그치? 그래야만 우리한테 유용한 식을 얻을 수 있으니까. 자, 그럼 2분의 1을 집어넣으면 요거가 얼마가 되죠, 여기가?
3이요.
얼마?
3.
F3이 되죠? F3 되고, 자, 역시 또 이거 쫙 날아가고요. 여기가 지금 ax 플러스 b인데 x자리에 2분의 1 집어넣었으니까 2분의 1a 플러스 b가 되겠죠. 그죠? 근데 F3이 얼마였다?
아, 13이요.
13이었다. 자, 이런 식이 하나 나왔습니다. 또 두 번째로 3분의 1을 집어넣었어요. x자리에 3분의 1 집어넣으면은 F2가 되겠고요. 그죠? 쫙 날아갔고 뒤에 뭐라고 쓸 거야?
3분의 1 A 플러스 B.
그렇지. 이렇게 되겠고 F2는 아까 얼마였다?
7.
7이었다. 자, 이 두 개 연립하면 되겠죠? 바로 빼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뺄게요. 2분의 1a에서 3분의 1a를 빼면 얼마 하게? 6분의 1a죠? 알고 있었지?
네.
응, 그치? 6분의 1a. 자, 그 다음에 이쪽은 뺐으니까 6이 되겠지, 그치? 그럼 a는 얼마예요?
1.
1이요?
6 36
36, 36. 자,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여기 자리에다 36 집어넣어. 그럼 이게 18이잖아, 그지? 18 플러스 b가 13이야. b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그치? 자, 그래서 rx가 뭐라는 거냐면 36x 마이너스 5가 rx인 거죠. 그럼 마지막으로 r1을 구하라 했으니까 1은 얼마? 31이 되겠네. 그치? 됐니, 민영아?
네.
오늘 테스트 화이팅이다. <clears throat> 얘도 처음에 시작할 때 쓱 보면서 그냥 나머지 정리만 쭉쭉쭉 적용을 시켜주면 되거든요. 처음에 fx에 대해서 얘를 요식을 x-1로 나눈 나머지가 마이너스 4다. 재현아, 이건 우리 어떻게 쓰면 될까요?
어,
일단 x자리에다가 얼마를 넣어봐야 되겠어? 1을 넣어봐야 돼. 그럼 어떻게 시작할까? 너 조금 더 쉬운 질문. <clears throat> 얘를 이걸로 나눈 나머지라고 하는 건 이 식의 x자리에 얼마를 넣은 것? 1을 넣은 것. 그럼 뭐라 그래야 돼? f0이라고 해야죠. f0이 얼마인 거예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인 거야. 이게 되는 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xfx는 얘로 나누어 떨어져요. 나누어 떨어져요. 그러면 자, 요 식의 x자리에다가 준영아, 우리는 x자리에다가 얼마와 얼마를 넣어보고 싶어?
마이너스 2가 4.
그렇지. 그러면 먼저 x자리에다 마이너스 1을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이 값이 얼마란 얘기야, 준영아?
0.
그쵸. 나누어 떨어졌으니까 0이란 얘기고. 그죠? 또 4도 넣어봐야 되겠죠. 4. 4 집어넣은 것도 4f4인데 그것도 얼마야?
0.
0인 거야. 그쵸? 그럼 어차피 오른쪽이 0이니까 이 앞에 붙어있는 요 마이너스라든지 여기 있는 4 같은 거는 아무 의미도 없죠. 그냥 이렇게 날려버려도 상관없죠. 그쵸? 네, 그래서 f-1이 0이고 f4가 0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랬을 때 fx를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했는데, 자, 우리는 이 조건들을 가지고 이제 이 fx식을 하나 완성시켜주면 되거든요. 서연아, 여기서 fx식 어떻게 찾았어요? 이거 풀었지?
그래서 쌤이랑 그 물어봐서 같이 풀었어요.
아, 같이 풀었어? 그 혼자서는 아직 못 풀겠고? 여기가 포인트인데, 여기가? 승민아, 여기 어떻게 해야 되지?
요 조건들을 어떻게 쓸 거냐가 포인트거든요. 일단 fx는 2차식이다 그랬잖아. 2차식. 그지? 2차식인데 그 2차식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봤더니 0이 된대요. 그 얘기는 이 fx가 어떤 인수를 갖고 있다라는 뜻이지? 어떤 괄호가 있었길래 마이너스 1을 집어넣었을 때 0이 나왔을까? 요걸 갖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fx는 2차식이니까 인수분해하면은 아마도 괄호 2개 나올 거 아니에요. 뭐 3차식이면 괄호 3개 나오고. 근데 그 2차식에다가 내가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을 넣어봤더니만 0이 됐단 말이지. 그러면 이 괄호 중에 하나는 x 플러스 1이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러면 서연아, 4를 집어넣어서 0이 나왔다는 건 무슨 뜻이야?
X 마이너스 4.
그렇죠. x 마이너스 4라는 괄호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그죠? 자, 근데 조심할 거는 이 문제의 fx가 2차식이라고만 말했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인지는 말 안 했어요. 그래서 항상 우린 요 앞에다가 뭘 하나 붙여줘야 될까요? 그죠? 요런 걸 이렇게 하나 붙여줘야 됩니다. 그쵸? 네, 이 앞에 상수가 붙더라도 이 두 개는 여전히 성립을 하니까. 그럼 이 a라는 상수는 이제 뭘로 찾으면 돼? 아직 안 사용한 게 뭐야? 요거 아직 안 썼잖아, 그지? 요거를 여기다 넣어보는 거예요. 우리가 추측한 fx의 모양에다가 x자리 0을 넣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 f0은 a 곱하기, 자, x자리 0 들어갔으니까 얘는 1이고요. 자, 여기도 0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4죠. 그럼 결국 이게 마이너스 4a인데 그게 마이너스 4래요. 아, 그러면 a는 그냥 얼마구나? 1이구나. 그치? a가 1이구나. A가 1이니까 우리는 fx식을 완성한 겁니다. 그죠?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fx식이 완성됐고, 자, 하윤아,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이제 요 식의 x자리에 얼마를 넣으면 답이야?
마이너스 1.
우리가 지금 찾고 싶은 게 뭐죠?
마이너스 2.
그쵸? x 플러스 2로 나눈 나머지 이걸 찾는 거니까 우리는 f 마이너스 2를 찾아주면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2를 찾아보면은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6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